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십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οὐ θέλομεν δὲ ὑμᾶς ἀγνοεῖν, ἀδελφοί, περὶ τῶν κοιμωμένων, ἵνα μὴ λυπήσθε καθὼς καὶ οἱ λοιποὶ οἱ μὴ ἔχοντες ἐλπίδα. 자, ου, 그죠? 자, οὐ θέλομεν, 뭐 이거는 뭐 바로 해석이 되죠, 그렇죠? 우리는 원하지 않는다. θέλω의 현능직 일 인칭 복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 자, conjunction. 그러나 우리는 원하지 않는다. 뭘 원하지 않느냐? 어, 너희가, 자, 지금 이게 목적격인데 뒤에 보니까 네, 부정사가 있죠. 인칭대명사, 복수, 목적격에서 의미상의 주어다. 그렇죠? 얘는 음, 동사 아그 아그노에오인가요? 그렇죠? 아그노에오의 아이고, 현재 능동태 아이엔에프, 그렇죠? 부정사죠. 그렇죠? 그래서 뜻은 뭐냐면 음, 모르다. 그래서 뭡니까? 그렇죠? 모르는 것. 누가? 너희가. 그래서 어떻게 된? 우리는 너희가 모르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형제들아. 순조롭습니다. 아주. 아델포스의 남복 호격이죠. 네, 뭐 호격인데, 네.
근데 뭘 모르지, 모르는 걸 원하지 않냐? 전치사, 대해, 톤, κοιμουμένων. 자, μένος 나왔어요. 그쵸? 아, 이거 분사구나. 그래서 코이 오메가잖아요. 그쵸? 뭔가 길어졌음을 느껴지죠? 뭔가 단축스러운 느낌이 들죠? 그쵸? 자, κοιμάω입니다. 그, 그렇죠. κοιμάω인데 참 얘도 그래요. 그러니까 그 분명히 사전을 보면 분명히 사전을 보면은 κοιμάω는 원형이 κοιμάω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in unserer Literatur 우리가 가진 글에는 수동태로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잠들다, 잠들다. 음, 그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음, 아, 중간태도 소개가 돼 있긴 하네요. 그쵸? 어허, 참. 하여튼 그래서 이제 뜻이 그 분사, 현재와 완료의 분사는 음, 그 관사와 함께 어떠한 어, substantive로 쓰였을 때 죽은 자라는 뜻을 갖는다. 저 죽은 자. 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학에서는 수동태밖에 없는, 없다라고 해놓고선 중간태를 소개해놨는지 모르겠어요.
음. 자, 이제 뭐, 뭐 저희가 프로그램을 쓰면 사실 프로그램에는 원형을 κοιμάομαι라고 소개합니다. 그래서 얘를 middle로 파싱을 해요. Middle로. 음, 근데 여러분 저는 middle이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그 십사 절을 보시면은 κοιμηθέντας가 나오죠. κοιμηθέντας. κοιμηθέντας는 명백하게 수동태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κοιμωμένων 같은 경우에는 음, 현재 분사이기 때문에 수동태도 될, 아, 중간태도 될 수 있고 수동태도 될 수 있는데, 그쵸? 어, 이제 바오 사전을 참고하고서라도 또 십삼 절과 십사 절의 일관성을 위해서라도 얘 또한 수동태로 보는 것이 저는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차피 사실 형태적으로는 둘 다 되는 거잖아요. 형태적으로는 둘 다 되는 건데. 자, 남성, 복수, 소유격. 그래서 음, 죽은 자들. 그래서 우리는 너희가 죽은 자들에 대해서 모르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 죽은 자들인데 뭐 자는 자들도 되고요. 그래서 어, 히나, 그쵸? So that, so that, 그쵸? 어, 뭐뭐 하도록. 어, 접속사, 부사, 히나 다음에 메가 나오죠, 그쵸? 어, λυπέσθε. 자, 히나는 어떤 절을 이끕니까? 당연히 어, 여러분 음, 직설법이 오나요? 히나 다음에? 아니죠. 히나 다음에는 가정법이 옵니다. 그쵸? 그래서 어, 직설법이랑 같이 쓰이는 우가 오는 게 아니라 가정법이, 네, 직설법 이외에 법이랑 같이 쓰이는 메가 온 것이죠. 그럼 우리가 뭘 알 수 있어요? 아, 얘도 그러면 가정법이겠구나. 보니까 지금 여기 이것도 네, 지금 circumflex가 올라가 있어요. 하여튼 스세요. 그쵸? 음, 스세. 음, 메사 스세 온타이 뭐 그렇게 되나요? 그래서 변화표를 쓱 보시면 가정법에서 가정법에서 찾아보시면 얘는 지금 어디 위치해 있다? 아, 현재 수동태 중간태구나 를 알 수 있죠. 그래서 동사 λυπέσθη니까 여기 지금 길어진 거잖아요. 그쵸? λυπέω. 음, 자, 그 한 번만 빨리 찾아볼게요. 요즘 단기 기억 능력이 너무 안 좋아져서 좀 슬퍼하다. 이제 λυπέω의 사실 이제 뜻이 뭐냐면 어, 슬프게 만들다거든요. 슬프게 만들다. 음, 슬프게 만들다. 근데 이제 그 슬프게 만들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가 수동태로 오니까 수동태로 오니까 이제 슬퍼하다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 뜻, 그런 단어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거 뭐냐 이거. 얘는 스스니까 어, 현재 수동태, 직설법이 아니라 subjunctive. 스스니까 뭐예요? 이인칭 복수죠. 그래서 너희가 슬퍼하지 않도록, 않도록. καθώς, καθώς as죠, as, as. 음, 여기 이제 και가 나왔는데, 음, 음, 이거 에, 어, 이거 καὶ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쉽지 않습니다. 네. 이제 και에도 사실은 이제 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και는 음, 사실은 이제 그 접속사지만 접속사지만 부사로서도 기능을 하죠. 그렇죠? 음, 여기서는 이제 그리고의 의미는 아니고 여기도 지금 예, 부사로 사용된 것 같습니다. 이제 이때 이제 가지고 있는 게 어, 또한, 뭐 마찬가지로, 뭐 심지어, 뭐 이런 뜻을 가는 거죠. 아니면은 예, 그렇죠. 어, 마찬가지로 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왜냐하면, 그렇죠? 그래서 καθώς καί랑 같이 그냥 합해가지고 어 음, 마찬가지로를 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의미가 겹치죠. as와 마찬가지로가 겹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합쳐서 그냥 마찬가지로 하겠습니다. 누구와 마찬가지로? οἱ λοιποί. 이거 우리 교재에도 나온 단어죠. 이게 지금 형용사가 독립적으로 사용된 경우죠. 남복주. 그래서 남은 자들. 관사 οἱ 남복주. 어, οἱ λοιποί, οἱ 뭐 그죠? 음, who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영어에는 관사가 이렇게 없어가지고 어렵네요. May not 그 다음에 ἔχοντες. 자, οντές죠, 여러분. 음, 그러면 동사 ἔχω의 현, 능, 분이죠. 현능분, 어, ὠσία ἐσωνσίας니까 남복주 해서 μὴ ἔχοντες 이제 갖고 있지 않다. 뭐를? ἐλπίδα. 이거는 명사 ἐλπίσ죠. ἐλπίς, ἐλπίδος, ἐλπίδι, ἐλπίδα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ἐλπίσ의 성은 여성이었죠. 네, 단수 ὠσία ἐσωνσίας 목적격. 그래서 소망을. 그래서 음, 너희가 어, 남은 자들을 Who 곧 소망을 갖고 있지 않는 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않도록 너희가 죽은 자들에 대해서 모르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형제들아. Εἰ γὰρ πιστεύομεν ὅτι Ἰησοῦς ἀπέθανεν καὶ ἀνέστη, οὕτως καὶ ὁ Θεὸς τοὺς κομεθέντας διὰ τοῦ Ἰησοῦ ἄξει σὺν αὐτῷ. 자, A 나왔어요. A. 그, 네, 번역이 우리나라 번역이 여기서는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If죠, if. 그 이제 뭐 이에스비 같은 경우에는 since라고 해놨어요. Since. 어, 엔에이에스가 이제 어, 많은 경우에 훨씬 더 직역에 가깝기 때문에 엔에이에스를 보면 if라고 해놨습니다. 음, 그 월리스와 같은 이제 문법서를 찾아보면은 이 본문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는데 어, 많은 현대 영역본들이 어, since라고 번역하지만 어, 이는 어, 의역이고 저자의 의도에 다가가지 못하는 어, 부족한 번역이다. If로 번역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놓고 있죠. 믿을진대, 그렇죠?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A, gar 똑같이 접속법. 음, 어, 때문에죠. Because 음, 그렇죠? 그 다음에 πιστεύομεν, 그렇죠? 이거는 동사 πιστεύω의 현능, 이거 현능직 약간 그 도장 같은 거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딱 그냥 딱 찍으면 현능직 딱 나오게. <laughs> 일인칭 복수 우리가 믿는 다 포티 that, 그죠? 우리가 믿는다. 무엇을 믿는다? 다음을 믿는다는 거죠. 고유명사 예 수스. 이게 그냥 지금 아이고 왜 적었지? 남단주는 안정된 주인데. 네, 해서 예수님이 ἀπέθανεν, 그쵸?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 포스, 네스, 코죠? 그쵸?
아포스, 아, 아포스 네스코. 네, 뭔가 어색하다 싶었어요. 아포스네스코의 부정과거 능동태 직설법, 아, 오네스에니까 삼 인칭 단수 죽으셨다. 여긴 접속사죠. 그리고 아네스테, 이거는 스트 나오잖아요. 그쵸? 아나 있잖아요. 그쵸? 아니스테미, 그쵸? 아니스테미. 해서 음, 부정과거 엡실론이니까, 그쵸? 엡실론이니까 부정과거 능동태, 참 능동태예요. 보통 수동태로 쓰이는데 오늘은 능동태입니다. 하여튼 삼 인칭 단수, 어, 다시 일어나셨다. 어, 부활하셨다. 음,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만약, 그쵸? 예수께서 죽으신 것과 다시 일어나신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쵸? 그래서 얘는 후치형이니까, 그쵸? 왜냐하면, 음, 왜냐하면 만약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신 것과 다시 사신 것을 믿는다면, 후토스, 이와 같이, 그쵸? 이와 같이 카이, 얘 같은 경우에도 부사로 쓰였다고 봐야겠죠? 그쵸? 접속사가 아니라. 네, 이와 같이 또한, 또한. 그래서 얘는 명사 남단주 하나님께서 투스 코이메 센타스, 아까 말씀드린 거죠? 자, 이거 센타스잖아요. 센타스, 그쵸? 세이스, 세이사, 센이죠. 그래서 동사 코이 마오의 부정과거 수동태 분사죠. 네, 아스니까, 아스니까 우시에손 시아스니까 남복목이 될 거고, 그래서 음, 뭐 참 자는 자들, 뭐 자는 자들은 현재니까 안 되겠네요. 그죠?
잠든 자들, 뭐 죽은 자들, 을, 음, διά, διά 플러스 소유격이니까 지금 어, 누구를 통해서, 그쵸? Through, through 예수, 고명, 예수스, 그쵸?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할 거다? ἀξεῖ. 자, 여기 지금 네, 여기 지금 시, 시그마 들어간 거 보이십니까? 네. 그래서 음, 동사 뭐 이 정도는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 하니까 어, 굉장히 짧은 단어인데 뭔가 이렇게 왠지 이거 이끌어내다, 그쵸? 이끌다 그런 단어일 것 같은 느낌이 막 팍팍 들잖아요. 미래, 능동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 그쵸? 그래서 이끄실 것이다. 저희는 뭐 이제 주로 이제 어, 그쵸? 이끄실 것이다. 몰라요? 원래 그런 의미가 더 있는 건지 어기에 아니면은 의역을 한 건지 음, 이끌고 오실 것이다. 이렇게도 많이 해석을 하네요. 그쵸? 고 오실 것이다. 전치사 with auto. Auto 누가 누굴 가리켜 지금? 예수님을 가리키죠. 네. 삼 인칭 대명사 αὐτός의 남, 단, 여 해서 그와 함께, 그쵸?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음, 우리는 너희가 어, 소망이 소망을 갖고 있지 않는 남은 자들과 마찬가지로 슬퍼하지 아니하도록 너희가 죽은 자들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노라. 어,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러니까 왜 슬퍼하지 않아도 되는가, 그죠? 어, 슬퍼하지 아니하도록. 왜냐? 왜냐? 만약에 에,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신 것과 살아가신 것을 믿는다면, 믿는다면 어, 이와 같이 또한 하나님께서 잠든 자들을 에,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이끌고 오시지 않겠냐? 뭐 이런 거겠죠. 그렇죠? 음.
사실 이 αὐτῶ는 θεός를 가리킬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아 근데 지금 맥락상 그쵸, 예수님과 함께 이제 일으키시는 거니까 아마 이제 αὐτῶ는 συν αὐτῶν 예수님이 되겠죠. 네. 뭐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짠.